지정 게시대 외의 모든 현수막은 불법이며 우리의 지정 게시대 수는 1단형 및 저단형을 합하여 총 47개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현수막 각 정당에서 최근까지 정당별 현안사항이나 이슈 발생 시 주민 홍보용으로 시흥대로 및 법성로 등 주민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현수막을 게첨하고 있습니다. 또한 각 정당에서 게시 현수막은 불법사항으로 신고 수리가 불가하고 게첨 시 게첨기간을 명시하거나 신고증명서를 발급한 사례는 없습니다. 시설 또한 각 정당에서 게시 현수막은 불법사항으로 신고 수리가 불가하고 게첨 시 게첨기간을 명시하거나 신고증명서를 발급한 사례는 없습니다. 시설 또한 각 정당에서 게시 현수막은 불법사항으로 신고 수리가 불가하고 게첨 시 게첨기간을 명시하거나 신고증명서를 발급한 사례는 없습니다. 시설 또한 각 정당에서 게시 현수막은 불법사항으로 신고 수리가 불가하고 게첨 시 게첨기간을 명시하거나 신고증명서를 발급한 사례는 없습니다. 시설 또한 각 정당에서 게시 현수막은 불법사항으로 신고 수리가 불가하고 게첨 시 게첨기간을 명시하거나 신고증명서를 발급한 사례는 없습니다. 시설.